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벽체 물량은 어떻게 산출할까요? 벽체는 창호와 관련이 있습니다. 벽체 물량에서 창호만큼 공제를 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벽을 전개도로 그리는 방식입니다. 보면 도면 가공에 숫자 박스 작성했죠? 클릭, 클릭하고요. 벽 길이를 가로로 씁니다. 5005m죠? 2500. 이렇게 벽 길이를 더할 수도 있고요. 벽 높이입니다. 2300. 이런 식으로 적죠. 이렇게 하는 게 벽 모습이잖아요. 이렇게 하고요. 두 번째는 숫자 박스로 해서 여기 이것을 클릭하십시오. 창문을 적습니다. 가로 900, 세로 2100. 그리고 필요한 만큼 복사합니다. 다른 창문도 만들어 볼까요? 숫자 박스, 가로가 1500, 세로가 1200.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물량 산출합니다. 번호를 입력합니다. 공사관리에 벽이지만 그렸으니까 바닥천장이 됩니다. 그림 기준으로 바닥천장입니다. 건축 기준으로 바닥천장이 아니고 그림 기준으로 바닥천장이라고요. 네, 눌러보겠습니다. 클릭, 클릭, 엔터. 이 면적은 이 전체 면적입니다. 자, 문 두 개, 문 두 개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창입니다. 이렇게 지가 알아서 빼줍니다. 이게 가장 쉽기도 하고, 네, 현장에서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이 똑같은 것을 보통 이 전개도가 아닌 일반 적산을 해보겠습니다. 도면 가공에 이 길이가 얼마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네. 자, 잘 모르겠으면 길이 표시 한번 해볼까요? 마감 적산의 QAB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7500, 2300입니다. 이렇게 해줘야 벽이라는 것을 인식하기가 좋습니다. 자, 이것을 전개도가 아닌 일반 방식으로 산출해 보겠습니다. 도면 가공, 폴리선, 클릭, 방향을 결정하고요. 7500입니다. 그렇죠? 벽 길이니까요. 엔터입니다. 벽 길이 같죠? 벽 길이에다가 높이를 줍니다. 클릭, 클릭, 두께에다가 2.3. 자, 이렇게 선으로 된, 선이나 폴리선으로 된 것은 벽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바닥은 없으니까요. 공사관리, 벽체 마감 산출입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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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이렇게 되는 것이죠. 창호를 어떻게 공제할 수 있을까요? 다이렉트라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자 메뉴 사이로인데요. 클릭, 여기 찍고요. 창호 사이즈를 적겠습니다. 0.9 곱하기 2.1이죠. 크기는 한 100 정도에서 200 사이입니다. 이렇게 글씨가 써졌습니다. 클릭, 0 엔터 치면 문 하나만 빼라는 얘기고요. 또 찍거나 곱하기 2 하거나 상관없습니다. 문 두 개를 이렇게 해도 문 두 개를 빼주고요. 클릭해서 카피로 클릭, 자, 클릭, 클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세 개로 계산하겠죠. 두 개 여기 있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빼줄 수 있습니다. 아까 여기 사이즈요. 마감 적산에 QAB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1.5, 1.2입니다. 그렇죠? 문자 메뉴의 사이로 여기다 또 해보겠습니다. 1.5 곱하기 1.2 이렇게 되는 거죠. 식 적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0.9짜리가 두 개에다가 하나니까 세 개, 1.5, 1, 2 알아서 빼줄 것입니다. 공사관리 벽체 마감입니다. 선택해서 엔터입니다.
이게 지금 길이죠. 높이죠. 여기 됐잖아요. 이 뒤에 이제 처음 공제가 붙습니다. 이 방식을 솔신 방식이라고 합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이라는 뜻이죠. 예. 자, 일단 여기까지 공부가 되셔야 다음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숙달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글씨를 지우는 기능이 있습니다. 문자 메뉴에 청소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창호니까 안 지워지고요. 여기는 지워졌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기능도 아셔야 되고요. 이런 형태의 벽을 이거로 만들 수 있을까요? 대단히 매력적인 기능이라고 합니다. 마감 적산에 벽체 전개 작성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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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어떻습니까? 이거하고 똑같은 그림이죠. 이런 모양으로 전개도를 자동으로 만드는 기능. 예. 벽을 이렇게 그리는 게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빠르지 않습니까? 예. 이 기능을 꼭 익히셔야 됩니다. 이것은 수동 전개도, 이건 자동 전개도입니다. 예. 모든 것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레이어를 그냥 둬도 0, 2 이렇게 쳐도 이것은 색깔은 바뀌지 않습니다. 꼭 바뀐 색깔 적용하려면 도면 가공해서 몸색 설정하기 323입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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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치면 예, 자기 색깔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 정도 알면 되겠죠. 이제 아까 이것은 공사관리에서 벽체 마감으로 산출해야 되고요. 똑같은 거지만 그림은 바닥 천장 산출로 산출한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바닥 천장 산출 클릭 클릭 엔터, 이 값이죠. 11.67입니다. 여기도 해보겠습니다. 벽체 마감 클릭 클릭 엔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9.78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림이 곱하기 2는 계산 수식이니까 쓸 수 있지만 이렇게 된 겁니다. 곱하기 2는 가급적이면 쓰시지 않는 게 좋겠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마감 적산에 벽체 전개 작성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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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이렇게 됩니다. 이대로 공사관리 바닥천장 산출을 해보겠습니다. 엔터입니다. 11.67 맞습니까? 지가 알아서 문 2개, 창 하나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림은 똑같은데, 예, 아까 곱하기 2를 쓰지 않는 이유, 예, 가급적이면 곱하기를 쓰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곱하기는요, 우선 먹기는 곶감이 달다는 속담처럼 당장은 편해 보입니다. 근데 모든 실수는 곱하기에서 옵니다. 왜냐하면요, 곱하기는 한 사람만 정확히 합니다. 일반인들은 꼼꼼하게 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저희가 캐드 적산을 연구하면서 가장 많이 권장하는 것이 있는 대로 산출하자는 뜻입니다. 곱하기는 적산 프로그램에서 필요하면 쓰는 거지, 그림은, 예, 특히 그려서 산출하는 것은 그림을 복사하는 게 낫지 숫자에다 곱하기를 쓰지 말자. 이것이 오늘의 요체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예, 구조든 마감이든 벽체의 물량에 대해서는 마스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칩니다.